우리 늑대개가 이 싸움을 끝낼 거다. 수고 많았다. 네가 램스키퍼를 지켜준 덕분에 주포를 발사할 수 있는 환경이 마련됐어. 이제 이 원격 조작 장치로 램스키퍼의 주포를 발사시키겠다. 계획대로 된다면 데이비드가 전개한 보호막을 파괴시킬 수 있을 거야. 그럼 시작하지. 주포, 발사! 우리 늑대개가 이 싸움을 끝낼 거다. <clears throat> 이럴 수가. 원격 조작 장치가 작동하지 않아. 램스키퍼의 주포를 발사할 수가 없다. 데이비드가 위상력으로 전파 송신을 막고 있는 건가? 이렇게 된 이상 수동으로 주포를 발사시키는 수밖에 없을 것 같다. 하지만 그건 제어 권한이 있는 자만이 가능한 일이야. 지금 램스키퍼의 주포 제어 권한이 있는 건
저뿐입니다. 그렇지 않습니까, 함장님?
쇼고, 맞다. 이건 너만이 가능한 일이야. 하지만 매우 위험한 임무다. 너에게는 전투 능력이 전무해. 게다가 지금 너는 여분의 인터페이스가 없어. 그 동체를 잃는다면
말을 고르실 필요는 없습니다. 저도 알고 있으니까요. 지금의 동체를 잃는다면 저는 죽을 겁니다.
죽는다고 했나요, 지금?
네. 현재 제 의식은 이 동체 이외에는 어떤 장치와도 연결되어 있지 않습니다. 하지만 괜찮습니다. 이런 식으로라도 저는 여러분의 힘이 되고 싶습니다. 저를 보내주십시오, 트레이너 함장님.
쇼고, 죽음이 두렵지 않은 거냐? 넌 누구보다도 죽음을 두려워했을 텐데.
여전히 두렵습니다. 그러나 죽는 것보다 두려운 게 생겼습니다. 그건 여러분의 죽음을 보는 것입니다.
아, 그렇게까지 말하는 당신을 죽게 놔둘 순 없죠. 걱정 마요. 당신은 안 죽으니까. 제가 당신 곁에서 당신을 지켜드리죠.
<laughs> 쇼구, 넌 정말 뛰어난 인공지능이다. 아니, 이젠 인공지능이라고 부를 수도 없겠어. 넌 정말 용감한 우리의 동료다. 부탁한다, 쇼구. 가서 임무를 완수해라. 그리고 반드시 살아서 돌아와라. 늑대개의 진짜 힘을 보여줘라. 한순간도 방심하면 안 된다.